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닥터드림입니다. 오늘은 쌍꺼풀 수술의 종류와 붓기 빠지는 기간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쌍꺼풀 수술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어느 수술이 좋냐, 어느 방법이 회복이 빠르냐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쌍수 종류만 해도 매몰, 자연유착, 찝는 것, 절개, 상안검 등으로 방법이 여러 가지고 이런저런 소문이 많아서 수술 후에 생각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쌍꺼풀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요. 수술하고 나서 가장 먼저 검색해 보시는 건 붓기, 멍 빨리 빼는 법입니다. 여러 유튜브를 봐도 냉찜질, 온찜질 밖에는 답이 없고 시간이 지나야 해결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수술 후 한 달쯤이 가장 불안해 하시는 시기입니다. 심지어 제 가족도 저를 못 믿고 밤낮으로 내가 원한 라인은 이게 아니었다고, 이거 너무 크다고, 왜 라인이 계속 퉁퉁하냐고 괴롭혔던 기억이 납니다. 함께 사는 가족도 그런데 하물며 환자분들은 얼마나 불안하실지 이해가 갑니다. 기억하셔야 할 점은 절개든 자연유착이든 큰 붓기가 빠지는 건 3, 4주 정도가 걸립니다. 사람에 따라 붓기 빠지는 속도가 굉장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점도 감안하셔야 합니다. 붓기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건 피부 타입입니다. 얇은 색종이를 접어 라인을 만드는 것과 두꺼운 종이 박스를 접는 게 다르듯 피부와 지방이 얇냐 통통하냐에 따라 다릅니다. 두 번째는 라인의 높이입니다. 쌍꺼풀 높이에 따라 붓기 빠지는 속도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높고 크게 잡은 아웃라인이 남자분들이 하는 속쌍꺼풀보다 더 붓기가 오래 갑니다. 통상적으로 눈두덩이는 속눈썹 쪽이 가장 얇고 부드럽고 눈썹으로 갈수록 두껍고 딱딱합니다. 아웃라인은 속눈썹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라인을 잡으니까 피부가 좀 더 두껍고 속쌍꺼풀은 속눈썹에서 가까우니까 아주 얇은 피부라 붓기가 빨리 빠집니다. 세 번째는 수술 중 생기는 이슈입니다. 이슈라 함은 출혈이 얼마나 났는지, 수술 중 힘을 주거나 움직이는 것 같은 근육의 긴장도 등에 따른 차이입니다. 쌍꺼풀 수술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눈에 힘 빼세요인 것 같은데요. 힘을 너무 주면 조직이 깨끗하게 안 잘리고 찌그러지고 울퉁불퉁하게 봉합이 될 수 있어서 당연히 경과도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는 나이가 젊을수록 눈꺼풀이 얇을수록 붓기 빠지는 속도는 빠릅니다. 그래서 중학생, 고등학생들은 수술하고 일주일 만에 붓기가 싹 빠졌다 이뻐졌다 하고, 40, 50대 분들은 두 달이 지나도 아직 라인이 통통하다, 너무 크게 된 것 같다 걱정하십니다. 사람에 따라 매몰이 비교적 짧은 붓기로 보이기도 합니다. 정말 회복이 빠르신 분들은 일주일 만에 멀쩡해지기도 해서 매몰이 좋은 수술이다, 매몰로 해야 회복이 빠르다라고 생각하시기 쉽습니다. 하지만 성형외과 전문의의 시각으로 본다면 피부 타입상 절개로 해야 결과가 좋은 분인데 앞으로 10년 이상의 경과를 생각하셔야 하는데 길어야 한 달인 붓기 때문에 매몰로 하시겠다고 할 때 난감합니다. 매몰과 절개는 좋은 수술 안 좋은 수술이 아니라 피부 타입에 따라 수술법이 다른 것 뿐입니다. 매몰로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분들은 눈두덩이 피부와 지방층이 얇고 눈이 돌출되면 더 좋습니다. 이미 라인이 잡혀 있거나 겹 쌍꺼풀이어서 원래 있는 라인보다 좀 더 크게 하고 싶은 경우에 적당합니다.
절개로 하시는 걸 추천하는 대표적인 분들은 눈두덩이가 통통하고 탱탱한 경우, 노화로 눈꺼풀이 많이 처진 경우와 눈이 안쪽으로 들어간 함몰눈입니다. 눈두덩이가 통통하고 앞으로 솟아나온 분들이라면 안에 지방이나 조직이 굉장히 탄탄한 상태이기 때문에 절개를 해서 안에 과밀한 조직을 걷어내고 라인을 만들어야 오히려 붓기도 빨리 빠지고 라인도 얄쌍하게 자리 잡게 됩니다. 수술 후 2주쯤이면 멍은 거의 빠지고 라인도 조금씩 낮아집니다. 절개, 부분 절개는 아직 흉터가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 피부는 상처가 나면 회복되는 과정이 있는데요. 크게 3단계로 나눕니다. 1, 2주 후는 염증기라고 해서 봉합 후 많이 붓고 빨갛게 보입니다. 한두 달 정도 지나면 증식기가 되고 상처 부위에 새살이 돋아나고 콜라겐 생성이 풍부해지면서 큰 붓기는 빠지는 시기입니다. 이때 콜라겐이 너무 많이 나오면 비후성 반흔으로 새살이 위로 튀어나오게 되고 이 과정이 조절이 안 되는 분들이 켈로이드입니다. 내가 켈로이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진짜 켈로이드는 극소수일 거고 대부분의 분들이 이 비후성 반흔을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매몰의 경우 이쯤이면 큰 붓기는 다 빠집니다. 신기하게 한 달이 지나면 잔붓기까지 많이 빠지게 되니까 라인이 높은 것 같다, 라인이 통통하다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1, 2주만 더 지나면 훨씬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2, 3개월 이후부터 성숙기라고 해서 피부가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시기, 이제 좀 자연스럽다 느끼시는 경우가 이 시기입니다. 쌍꺼풀의 라인이 높을수록 피부가 탱탱할수록 이 성숙기가 돼야 붓기가 빠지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초조하고 아, 나 망했다, 이거 부작용이다 고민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나는 3개월은 걸려야 된다는 마음으로 여유를 가지시는 게 좋겠습니다. 멍과 붓기 빨리 빼는 법은 이미 많은 매체에서 소개해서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메가3라든지 은행잎 성분이 들어간 혈액순환 보조제 복용을 멈추시는 게 좋습니다. 수술 전부터 가벼운 저염 식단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출혈을 줄이기 위해 하는 것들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 눈에 힘 빼고 편안히 계시는 겁니다. 수술 전부터 약도 안 먹고 저염식하며 고생하셨는데 눈에 힘 꽉 주고 꽉 감고 그러면 멍도 많이 들고 붓기도 많이 생깁니다. 수술 직후 회복실에서부터 냉찜질 열심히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이스팩을 댐으로써 압력을 줘서 부종을 못 올라오게 막는 효과도 있고 상처 부위로 가는 혈관을 수축시켜 지혈의 효과도 있습니다. 지혈을 해야 멍이 안 들고 붓기도 덜 생깁니다. 생긴 멍과 붓기를 빼는 것보다 처음부터 안 생기게 하는 게 훨씬 빠릅니다. 3일까지는 냉찜질 하시면 좋습니다. 4일째부터는 온찜질로 바꾸시면 더 좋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은 수술하고 처음 며칠은 심장보다 머리가 위에 있도록 해서 피가 머리에 쏠리지 않도록 잘 때 베개를 높게 해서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은 쌍꺼풀하고 가장 초조하고 걱정스러운 수술 후 한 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더 이상 통통한 라인으로 내가 소세지 눈이 됐다 실망하지 마시고, 처음 원했던 라인보다 높다고 절망하지 마시고 조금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꿈꾸는 예쁜 눈을 만들어 드릴 드림캐쳐 닥터 드림이었습니다.